우리 집을 지셨네.
육대부모 대양에 제일 좋은 동만도 16월 김정중에 신성한 우리 천만 만만세 만만세 우리 천만 동포 만세 만세 만만세 만철 위에 무궁화 강산.
네, 지금 옆에 계신 민 교수님은 한국 음악의 양악사 이외에도 창가, 동요 연구에 있어서 우리나라에 한 분밖에 없는 독보적인 음악학자이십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동요운동, 방정환 또는 색동회 등에 주목하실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이들이 모두 천도교이고 창가를 작곡한 유석조까지 이두 이세시 보성전문 출신입니다. 이제 민 교수님의 그 글 제목이었었던 보성전문, 천도교, 음악까지 세 가지의 키워드가 조금 연결되는 것 같으신지요? 네. <laughs> 민 교수님, 방정환과 유석조까지 보성전문학교의 동요 창가, 그리고 이제 연주될 형제별 어린이날 노래, 무궁화 강산까지 좀 많은 것을 좀 부탁드리긴 하지만 세 곡을 모두 함께 설명과 좀 부탁을 드릴 수 있을까요?
네네.
네.
네, 그래요. 저기 방금 우리 그 전에 세 곡을 들어보셨는데 이 세 곡은 재미난 것이 다 서양곡이에요. 다 세 곡 다 공통점이 찬송가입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 우리나라 작곡가가 없었기 때문에 외국 곡에다가 가사를 붙여가지고 노래를 부르는 방식. 이게 음악용어로는 이거 contrapunctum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참 우리나라 근대 음악사가 저는 자랑스러운 게 뭐가 자랑스럽냐고 하면은 전문 음악가, 작곡가가 없었던 시기에 우리 애국 계몽운동이 실시가 됐고 음악운동이 전개가 됐다. 이런 중요성이 있고, 그 다음에 이 애국 계몽운동에 참여하는 분들은 아주 각계각층을 이름 없는 민초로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제 지식인들이라든가 독립운동가라든가 각계각층의 분들이 참여해가지고 됐다는 거. 그리고 이제 그 애국 노래라든가 구국의 노래가 굉장히 많다는 것이 이건 전 세계 어디서도 볼 수 없는 그런 이제 특징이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들고, 또 그 안에는 굉장히 중추적인 역할을 한 분들이 보성전문학교 출신들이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서부터 들으실 곡 맨 먼저 형제별을 들어보시겠는데요. 오늘 참 뜻깊은 날인데 저는 오늘 이제 두 가지 면에서 뜻깊은 날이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오늘이 아까 신지영 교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말씀하시려다가 이거 보단 잘못 눌러가지고 까먹었다 그러시더라고요. 오늘이 방정환 선생님 생신이라는 날입니다.
방정환 선생 생신인데, 방정환 선생이 1899년도에 태어나셨더라고요. 그러니까 120주년이 되는 날이 바로 오늘이에요. 이걸 알고 명 교수님이 날짜를 잡으셨는지 그런지 모르겠지만 <laughs> 아마 이제 방정환 선생님께서 보호하사 이 날짜를 이렇게 해주신 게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laughs> 그 다음에 이제 방정환 선생님의 방정환 선생님과 이제 1923년인데, 23년에 이제 이 동요를 어린이집에다가 이제 발표를 하셨는데, 요 동요가 이제 한참 그렇게 사랑을 받다가, 지금 안 불리고 있어요. 안 불리고 있는 이유는, 이것이 이제 표절설, 작사 표절설, 작곡 표절설에 이제 휩싸여 가지고 이제 뭐냐, 이 노래가 이제 안 불렸습니다, 그동안. 그래서 제가 이제 사명감을 가지고 이것을 꾸준히 이제 뭐냐면 추적해 봤어요. 추적해 봤는데 이 표절설을 주장한 사람들의 아주 그게 뭐랄까 큰 오류가 있다는 것을 제가 이제 발견했어요. 이제 뭐냐고 하면은 표절이라고 한다고 하면은 뭘 표절했다고 얘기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표절의 대상이 한 사람도 얘기한 사람이 없어요. 한 사람도 얘기하는 게 없는, 한 사람이 없는데 그걸 가지고 표절설 때문에 이상하게 이제 뭐냐면 이 노래가 안 불렸는데 일본 노래 표절했다 그래가지고 더더욱 안 불리고 이 정수철 기념사업회에서도 이 노래를 집어넣지 않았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이제 뭐냐면 유학을 일본에서 했습니다. 일본에서 하면서 제가 이제 한일 간의 동요라든가 창가라든가 근대음악과 관련된 학술대회도 굉장히 많이 했고 음반도 굉장히 많이 만들고 많은 동요 전문가들을 압니다. 일본 동요 전문가들한테 이 노래를 들려주니까는 일본 동요와 비슷한 동요는 전혀 없답니다. 왜 없냐면 이게 4분의 3박자거든요. 일본은 3박자 음악이 거의 없어요. 거의 없었고 3박자 음악은 근대 음악의 상그에서만 나타나는 특징인데 몇 곡 안 되는 3박자 곡이 일본에서 누구나 다 아는 곡이기 때문에 이런 곡이 있을 수가 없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이 가사도 이제 뭐냐면 비슷한 것을 찾지를 못했어요. 근데 아마 이제 이렇게 된 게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윤구경 선생을 방정환 선생님한테 소개시켜 주신 분이 누구냐면 정수철 선생인데 그때 이제 소개를 받고 난 다음에 이제 방정환 선생이 두 분한테 창가를 공부하러 일본 유학을 갔어요. 두 분이. 두 분한테 설득을 해가지고 이제 뭐냐면 이게 동요를 작곡을 해라. 동요는 이런 이런 것이다 하고 쭉 설명을 해가지고 두 분이 설득을 방정환 선생으로부터 이제 설득을 받고 그다음에 동요 운동에 참여를 해가지고 형제별과 그다음에 윤구경 선생은 이제 1924년에 반달, 우리가 푸른 하늘 은하수 하얀 쪽에 반달을 발표를 하셨어요. 근데 이제 이 반달이 지금 우리나라에서 24년에 발표했는데 최초의 동요라고 하고 매 4년 되는 해에 기념행사를 합니다. 뭐 64년, 74년, 84년. 그래서 2024년에는 동요 100주년 행사를 크게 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 과정에서 이거 저기 방정환 선생이 아마 이 동요를 정수철 선생한테 가사를 주기 전에 일본 곡에다가 한번 붙여봤던 모양이에요. 붙여봐고 노래를 한번 불러봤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이제 윤극영 선생이 이제 뭐냐, 왜 일본 노래에다 붙였냐. 아마 요게 이제 뭐냐면 윤극영 선생의 전기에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거가 그러고 난 다음에 다시 방정환 선생한테 작곡을 의뢰해가지고 작곡을 했는데 곡에 남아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오해를 해가지고 그렇게 한 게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제 저는 이제 오늘 방정환 선생님의 그 120주년 그 생신날을 맞이해가지고 오늘 다시 형제별이 오늘로서 다시 방정환 작사, 정수철 작곡으로 재탄생되기를 기원하면서 오늘 계기로 많이 불리기를 기원합니다. 그리고 다시 재탄생되는 그 무대가 바로 이 무대이기를 기원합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뭐냐면 김기전 선생, 아까 여러 가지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김기전 선생도 이제 요 당시가 아직까지 우리가 작곡이 활성화되지 않았던 시기였었기 때문에 이 노래 역시도 이제 외국곡에다가 붙여가지고 이제 5월 1일 어린이날 그 노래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거는 조지아 마치라는 이제 원래 이제 미국 남북전쟁 때에 군가에 있었지만은 우리나라에는 찬송가로 들어왔습니다. 우리들의 싸울 것이라는 찬송가로 들어왔는데 굉장히 이것이 이제 경쾌하고 굉장히 발랄하고 그래가지고 이 멜로디가 각종 학교의 교가로 쓰이기도 하고 각종 학교의 운동가도 쓰이기도 하고 또 독립군가 또 독립운동가로의 선율로서 많이 사용하는 그 곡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린이날 노래, 그 조지아 마치에다가 어린이날 가사를 붙인 최초의 어린이날 노래를 한번 감상해 보시도록 하고요. 제가 잠깐 말씀이 길어지는데 1937년에 이제 어린이날이 폐지되면서 이 노래가 안 불렸어요. 그리고 해방 후에 이제 어린이날이 이제 복원이 되면서 이때 어린이날 노래가 새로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그때는 날아라 새들아 푸른 하늘은, 이게 윤석중 선생님이 작사를 하셨고요. 그 다음에 안기영이라는 분이 작곡을 하셨어요. 그러다가 그 부르다가 안기영 선생이 월북을 했습니다. 월북을 해가지고 다시 또 금지가 됐어요. 금지가 돼가지고 다시 이제 그 똑같은 가사를 가지고 반달의 작곡자인 윤구경 선생한테 부탁을 해가지고 이제 그 어린이날 노래가 됐어요. 지금 우리가 부르고 있는 어린이날 노래가 됐습니다. 그래서 어린이날 노래는 그렇게 세 편이 있다. 이렇게 아울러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예.
네. 저는 그 세 번째 아직 얘기 안 해주셨는데, 세 번째 노래를 작곡한 유석조라는 분이 있는데요. 그 음악을 전공하지 않은 이제 보성 전문학교 출신인데 작곡도 하고 작사도 했다. 지금 오늘 불려지는 거의 대부분의 노래들이 다 가사가 붙여지는 형태입니다. 원래 선율은 있었거나 그런 경우인데 유석조 씨의 노래는 작사도 하고 작곡도 한 경우라서 굉장히 기대가 되고, 실제로 저는 며칠 전에 그 리허설을 좀 다녀왔는데 노래가 굉장히 기개가 넘치고 아주 좋습니다. 이따가 기대하시고 들어보셔도 좋습니다.
네, 잠깐 제가 그거 빠졌는데요.
네네.
유석조 선생님 이 노래는 필사본으로 전해지는 겁니다. 정식으로 악보화된 게 아니고, 이게 몇 년 전에 그 아드님께서 저한테 오셨어요. 아드님께서 저한테 오셔가지고 아버님께서 출판하다가 출판을 못하신 필사본 악보집을 이제 나한테 이제 뭐냐면은 준다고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연구에 좀 활용하라고 해가지고 이제 기꺼이 받았습니다. 그래가지고 그것이 이제 전혀 이제 뭐냐면 기회가 없다가, 본인 기회가 없다가, 이제 오늘 연주를 하게 돼 있는데, 유 교수님께서도, 같은 유씨네? 유 교수님께서 말씀을 하셨지만은 노래가 굉장히 가사도 좋고 노래도 굉장히 이제 훌륭합니다. 그런데 제 생각에는 아마 오늘 초연이 되는 곡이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때 이게 야학교, 이 양반이 이제 기독교인이면서 야학 운동을 했어요. 유석조 선생이. 또 출판업을 했어요. 출판업을 하시면서 돈을 많이 벌면서 돈을 많이 벌었고, 이제 뭐냐면 야학교를 운영하시고 주일학교에 이제 뭐냐면 음악을 가르치고 이제 그러셨는데, 야학교하고 주일학교 통해 가지고 이 노래를 보급했다고 이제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도 이제 이것이 필사본으로 전해지는 것을 오늘 또 초연한다는 의미가 있어가지고 저 개인으로서 감개무량합니다. 네.
네, 굉장히 중요한 무대입니다. 이게 세 노래를 연결해서 들을 예정인데요. 지금 가사 띄어져 있는 형제별은 보시다시피 가사도 되게 짧고 노래도 매우 짧습니다. 한 번은 성악가 분들의 노래를 듣고 다시 반복할 때는 여러분들의 동심으로 돌아가셔서 동심의 마음으로 노래를 꼭 같이 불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연주자들 다시 모시겠습니다.
나의 저물린 하늘에 별이 산란제 반짝반짝 정답게 지내더니 웬일인지 별 하나 보이지 않고 남은 별이 둘이서 눈물 흘린다.
이제 준비되셨죠? 전주 나가면 모두 다 같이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날 저무는 하늘에 별이 삼형제 반짝반짝 정답게 지내더니 웬일인지 별 하나 보이지 않고 남은 별이 둘이서 눈물 흘린다. 기쁘구나 오늘날 5월 1일은 우리들 어린이의 명절날일세. 복된 목숨 길이 품고 뛰어노는 날, 오늘은 어린이의 날. 만세 만세 우리 같이 부르며 앞으로 앞으로 나아갑시다. 아름다운 목소리와 기쁜 마음으로 노래를 부르며 가세. 무궁화 삼천리는 우리 가산, 신성한 이천만은 우리 민족, 삼천리 이천만은 우리 조선. 만세 만세 영원 무궁 성자신 손 이천만 화려강 산삼천리 이 아래서 우리가 기쁜 노래 부르자. 만세 만세 우리 천만 동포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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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천리의 무궁화 강산.
신성하신 단군님 4.25 7년 전에 대백산에 나사 우리 집을 지셨네.
육대 중대장에 제일 좋은 동방도 16월 김정중에 신성한 우리 천만 만세 만만세 우리 천만 동포 만세 만세 만만세 삼천리의 무궁화 강산.
우리 집을 지셨네.
육대 중대장에 제일 좋은 동방도 16월 김정중에 신성한 우리 천만 만세 만만세 우리 천만 동포 만세 만세 만만세 삼천리의 무궁화 강산.